엄청 아플 거야. 시작할까?
좆됐다. 아, 이 미친놈 진짜 이러지 마세요, 제키니.
다음에
아, 미쳤나봐.
루미가 바로 앞에 있어.
우와, 넘어질 뻔했다.
아니 아니 개또라이들 아니야 이거!
이 마지막도 기억할 수 있겠지?
출입 금지 지역? 무슨 영화?
돈과 시간.
안녕하세요, 이슈타바님. 반가워요. 가지마.
아주
아이, 가지마요. 일로와.
쉽게 쉽게 가자.
한 대만 더. 한 대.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쉽게 쉽게 가자.
일로와요. 가지마. 나 진짜 게임 끝날 때까지 추노한다.
빌리고 못 갚는 놈들은
말했어?
내 말이 틀려?
게임 끝날 때까지 는 아니고요. 친구 부르셨네? 막타만! 막타! 아이 개색! 아!
어딜
찾는다.
전부 내 거야.
준비됐어?
밥이 없다, 밥이!
말 준비됐어?
몸이라도 팔라고.
준비됐어? 액션이 우리 특기라고. 그렇지?
어우, 징글징글한 년. 왜 이렇게 징그럽게 굴어? 그냥 좀 죽어라 좀!
이쪽이야. 제때
액션이 우리 특기라고. 그렇지? 동작도 동작이지만 곧 알파가 나타날 예정이야.
뭐임? 왜 생각보다 킬을 잘 먹는 거임 우리 팀?
야, 금방 부자 되겠어.
새벽이 돼서 그런가 다들 킬에 굶주렸는데 그냥?
종교가 뭐든 고객은 고객. 이게 사업다.
루미야 햄버거 좀. 루미야 가지마. 어, 저기 뭐 있는데?
좀 안 끝났어? 반항 제거. 자, 나갈 시간. 자, 나갈 시간 모두 와, 나쁘지 않은 움직임인데? 어디서 좀 배웠나 봐?
잠재적 고객일 뿐이야.
슈, 발파가 나. 무슨 영화라도 찍나?
저 연못에 몇 명이 가라앉았으리.
다들 킬에 눈이 멀었다. <laughs> 진짜 이거는 쫓으면 안 되는 게 맞긴 한데
좋을 거야.
지금 킬에 눈이 멀었다 그냥.
깨졌지.
이성이 하나도 없음 팀원들이. 아, 여기 다 몰리겠는데?
이제 공중으로 뛰어오를 시간이야. 발사 장치를 사용해봐.
뭐라도 보여야 일을 하지. 여긴 누구 화장실. 내 돈은 내가 지켜야.
야, 말도 안 돼. 쌍란 먹었다. 쌍란. 시작 개좋다 진짜. 역대급인데? 쌍란에 킬까지, 심지어 공까지.
전부 내 거야.
자, 나갈 시간.
그래서 얼마 필요하더라? 납기는 제때 해야지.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확인.
출입 금지 지역? 무슨 영화라도 찍나?
방문 판매는 내 스타일이 아니야.
피 좀 채우자. 어, 이 뭔가 힘드네.
어디? 전부 내 거야.
야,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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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잡는다고?
어디?
아! 아!
아! 아, 잠깐만요.
팔.
도망쳐야 돼 이거.
이쪽이야.
어, 오케이 오케이. 키아라 궁 뺐다. 내려가 이제 키아라.
걸리면
우리랑 할 거야?
잠시 쉬면서 정비하자. 임시 안전지대가 발동하면 쉴 시간은 더 이상 없을 거야. 이게 바로 진보다.
가끔
실험도 끝이 보이는 것 같아.
으아, 씨!
힘내자. 마지막 전투의 상대가 정해진 것 같아.
실화냐 이등팀?
이번에도 너를 믿을게.
결국 키아라구나. 끝끝내 남은 게 진짜 끔찍하다 씨. 못 오게 막아야 돼.
설치 완료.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로드와이스.
이게 바로 진보다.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약간
걸리면 볼만하겠군.
사기꾼 천지인 것이고.
이게 바로 진보다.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키아라를 밀어!
약간
전부 내 것.
으. 으! 레이피어 모수 막았어!
미간을
아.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설치 완료.
키아라 궁 빠지면 할만해.
되면 어련히 나갈게. 에?
쓱.
쟤네 금구도 없어.
볼만하게.
쉽게 쉽게 가자.
내가 못 오게 막을게.
어딜
하!
쉽게 당하진 않을 거야. 우리가 역
지금까지 감사했습니다, 고객.
뭐야 저건 또.
아니, 도망,
아이고.
포기하면 안 돼.
도망칠 생각 마라.
뭐라도 주나? 엉망. 액션이 우리 특기라고.
아이, 가넷 시작해. 어? 가넷이란다. 현우가. 가넷은 끔찍하고. 님들 방금 가넷 피 다는 거 봤음? 큐평큐 했는데 피가 한 줄도 안 담.
아니,
한 오 퍼센트 깎았나 방금? 때릴 맛이 아예 안 드는데?
쫓아가겠다.
현우.
도망칠 생각 마라. 사냥을 시작하지.
필요한 건 미리 챙겨.
박치기 공룡이구나.
어. 퍼펙트. 터미네이터.
현우가 미쳤구나.
나쁘지 않은 움직임인데?
벽공각이 아예 안 나오는데 이걸 박는다고?
스톡 없어?
진짜 이건 미쳤다. 이걸, 이걸 왜 들어오지?
가르쳐줄게.
어, 야, 피오라 이거 도망갈 수 있냐?
이런 위클라인 박사야.
빼빼병, 빼빼병.
뭐라도 주나?
그렇지, 케이오, 케이오. 이거지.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역시 우리가 조연일 리가 없지.
위클라인짱 어디가?
그치?
그렇지, 일로와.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어디서
어, 피오라 잘했다 이거. 어이.
클리어.
잡아두지.
잠깐만.
익숙한 냄새. 이런 곳
방금 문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서둘러야겠는데. 필요한 건 미리 챙겨. 오, 나쁘지 않은 움직임인데? 방금 장면은 진짜 멋있게 나왔을 거야.
오케이. 나타폰 공 빠졌고.
빠숑 빠숑.
잡아주지. 도망쳐.
뿅.
도망가.
한번 좀 풀어볼까?
이,
봐주시.
터미널 어.
이런 질문일수록 휴식은 중요하지.
몸을 숨기기엔
안전한 곳이 얼마 남지 않았어. 내가 알려주는 곳으로 이동해. 마지막이 얼마 안 남았어. 연습한 대로만 해. 더 이상 도망칠 곳은 없어. 도망치지도 않을 거고. 그치?
오케이, 매그팀이다.
아니, 아무
아, 드디어 성불이다, 이 개새끼들아! 아, 씨.
끝났군. 돌아갈까?
아, 씨발, 드디어 성불하네. 진짜 족같았어. 아, 아, 우리 팀 따봉 다 드림. 아, 진짜 지랄 맞은 거. 아, 해냈다. 아, 내가 이제 광물의 왕이다. 하! 맞이해라, 광물의 왕을.